내일 밤에 한국에서 팀이 옵니다. 그래서 락차이와 쏨숙의 모든 식구들이 모여 반뽕 숙소에 잔디깎기를 하고 또 대청소를 하지요. 아침부터 작업을 했는데 점심을 먹고 잠시 쉬었다가 또 일을 시작합니다. 아침에는 아짠포차이가 잔디를 깎았는데 오후에는 우리 맥이 잔디를 깎습니다. 잔디를 깎은 뒤에 풀을 모아 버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박미정 선교사는 어디서나 열심히 합니다. 우리 짤레와 버는 뒤쪽에 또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낫으로 풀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참 더운데 애들을 많이 쓰고 있네요. 짤레! 번! 역시 또 우리 센터 아이들을 밥을 주기 위해서 아짠고는 열심히 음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어린 꼬맹이들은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곳에서 따로 모아서 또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.